계속 미련 못 버리고 그냥 돌아다니면서 남들 거 보는 사람들 있거든? 난 그런 걸 보면 되게 신기해. 아니 씨발 가뜩이나 돈 잃어서 열받아 죽겠는데 봐봤자 달라지는 것도 없는데 왜 저걸 쳐보고 있나. 근데 의외로 그런 사람이 많아요. 의외로. 야, 그래도 방송하려고 왔잖아. 그래서 주말이 진짜 레전드인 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거의 개 미친놈으로 장이 왜 이러냐 이거. 아니 이거 차트가 왜 이러냐 이거. 아니 뭐 롱도 아니고 숏도 아니고 미치겠네. 지금 현재 만 삼천 불 출금했습니다. 장이 미쳤네. 아니 근데 나 오늘 솔직히 말해가지고 방송했어야 되는데 이게 진짜 핑계라면 핑계인데 이게 위고비 부작용인가봐. 나 진짜 농담 안 하고 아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이지랄하다가 나 이틀 동안 한 삼십 시간 잤어. 그냥 새벽에 타점이 또 좀 잡고 할 겸. 근데 일어나서도 보니까 개판이네요 차트가. 그래서 그냥 천천히 좀 타점이나 좀 잡으면서 롱이나 좀 소소하게 보면서 이 자리가 계속 횡보라면은 여기서 다시 구십사나 구십오를 갈 거고, 여기서 하락 시작이면은 이제 구십이 바닥 깬 다음에 구십 라인까지도 갈 수 있는 구간이라서 소소하게 다섯 개 잡고 그냥 형들이랑 노가리나 까게. 어차피 내 잠도 안 오는데 냉정하게 지금 잠을 너무 말도 안 되게 많이 자가지고 잠도 안 와서 그냥 왔습니다. 그래서 좀 뭐 타점 좀 떨어지고 뭐하고 하면은 뭐 아래서 잡죠 뭐. 굳이 뭐 욕심 부리지 말고 어떻게 그림 그릴지 모르니까 여기까지 빠지면은 잡는다는 생각으로 여기에다가 한 열 개 때려놓고 기다리지 뭐. 아 이게 확실히 내가 시드가 많이 줄어들긴 했구나. 예전에 뭐 이삼십 개까지 뭐 다섯 배 때려도 많이 잡혔는데 이제는 일곱 배 때려놨는데 열 개가 더 안 잡히네. 뭐 여튼간에 여러분들 뭐, 뭐 하고 계셨어요? 청산당하기 직전이라 차트 보고 있었다고? 야 근데 솔직히 청산당하기 직전에 마지막에 얼마라도 살리려고 뺄 거 아니면은 차트 보고 있는 게 그게 맞냐? 나는 그냥 차라리 청산당하기 직전인데 이거 안 뺄 거고 살아나면은 감사합니다 할 거면은 그냥 차트 안 보게 되던데. 그거 보고 있으면 너무 정신적으로 괴로워가지고. 약간 그 좀 약간 그쪽인가? 에스엠 쪽인가? 고통을 즐기나? 예. 대단한데? 나 진짜 한 이틀 동안 삼십 시간 잤어. 구라 안 까고 계속 자마. 그거 돈 잃어서 우울증 증상이에요 그러는데 돈 잃어서인지는 모르겠고 아까 잠깐 우울증 올 뻔했어요. 리플 때문에. 리플이 다시 삼천사백 원 가는데 씨발 그냥 차라리 염병 떨지 말고 리플 가지고 있었으면은 지금 돈도 안 잃었고 더 많은 돈 가지고 있었을 텐데 열받더라고. 그냥 리플이나 가지고 있을걸. 요즘 국장은 훈훈한데 코인판 어떠냐는데 내가 볼 때 코인판도 훈훈하긴 해. 그냥 냅다 롱만 때리고 가만히 있었으면은 됐어. 그냥 앞자리 팔일 때 팔십구였어도 롱 때렸으면 지금 존나 푸근한데 이 시간에 눈이 떠졌다. 근데 참 내 직업이 진짜 좋다고 느껴지는 게 뭔지 알아? 이 시간에 켜도 뭐 게임을 할 수도 있고 티비를 볼 수도 있지만 사실상 그런 거 하기 싫을 때 누군가 그냥 대화하면서 이 새벽을 보내면서 차트 보고 싶을 때 그래도 나랑 대화해줄 사람들이 항상 있다라는 거. 우리 이십사 시간 코창들, 잠 못 이루는 코창들. 나도 사실 저번 주까지만 해도 계속 물리고 돈 계속 벌고 뭐하고 해갖고 진짜 삼, 사일 못 잤거든? 그 기분을 알아요. 잠 못 자는 기분을. 우리 코창들이 있어 다행입니다. 야, 잠깐 아가리 털고 있었는데 이거 깔짝 빠졌는데 왜 이렇게 아프냐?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이만 원 받고 백만 원 날렸네, 봉하나에. 아까 분명히 한 천오백 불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갑자기 또 백 배 칠 용기가 필요하다는데 난 그걸 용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드라마니까 오징어 게임을 보는 건데 목숨을 걸고 게임을 하는데 한 판만 더 이지랄하는 게 이해 안 가잖아, 솔직히 말하면. 백 배가 그런 거야. 어, 목숨 걸고 죽으려고 하는 게 백 배지 뭐. 솔직히 백 배 가지고 벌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돼. 대다수가 다 청산당하지. 타점 조금만 잘못되면 그냥 죽는데. 아, 나 이번에 진짜 포지션 싹 정리하고 주말에 그냥 잠 좀 자볼까 했더니 진짜로 이틀 동안 삼십 시간 자는 거 보고 와, 내가 피로가 많이 쌓여 있었고 자고 싶었구나 몸이. 그 느꼈어. 그냥 포지션 없을 때 그냥 눈 감으니까 눈 안 떠지더라. 확실히 포지션을 가지고 자는 거랑 포지션을 안 가지고 자는 거랑은 애초에 틀려. 확실히. 여러분들도 잠을 너무 못 자시는 분들은 좀 포지션을 정리하고 한번 수면에 들어가 보세요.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그냥 차트만 계속 보면 답이 나오나요? 진짜 미치겠어요. 중독되면 이러는데. 그게 뭐 어쩔 수 없지. 안 보면 안 보는 대로 불안하니까 그냥 보는 거지 뭐. 어. 뭐 문제 생기더라도 내가 보고 있으면은 대응하겠냐마는 그래도 대응하지 않을까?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는 거지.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 차트가 무너져가지고 후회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시드머니 없어도 차트 보고 방송 보고 이런 건 어떠냐고? 아, 그건 진짜 중독인데. 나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걸 카지노로 따지면 카지노에서 돈 다 잃었으면 웬만하면 집에 가던지 해외면은 숙소에 올라가던지 나가야지. 계속 미련 못 버리고 그냥 돌아다니면서 남들 거 보는 사람들 있거든? 난 그런 걸 보면 되게 신기해. 아니 씨발 가뜩이나 돈 잃어서 열받아 죽겠는데 봐봤자 달라지는 것도 없는데 왜 저걸 쳐보고 있나. 근데 의외로 그런 사람이 많아요. 의외로. 마트에 갔는데 돈은 없는데 집은 못 가겠고 숙소는 못 올라가겠고 자꾸 그냥 보고는 있는데 돈은 없고. 근데 이제 이런 게 뭐가 문제인지 알아? 그렇게 계속 본다는 건 하고 싶다라는 증거거든. 남들보다 더 의지가 강하다는 거거든. 이제 거기서 잘못되면 사채 쓰고 빚내고 뭐 갖다 팔고 보증 뭐 이렇게 막 해가지고 뭐 집 같은 거 뭐 담보대출 막 그러다가 그냥 인생 끝나는 거야 형들아. 이 시간에 웬일이냐 이러는데 이 시간에 오늘은 좀 움직일 것 같긴 해요 형님. 왜냐면 아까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렸다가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개 지랄 염병을 떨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만 보더라도 지금 어? 초저녁에 올렸다가 갑자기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지랄 개 브루스를 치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저는 지금 생각하는 게 구십사 점 오까지는 올라간다는 판단이 있어서 지금 방송 킨 거거든요. 지금부터 딱 올리면은 오늘도 일당하고 출금하고 쉬다가 밤에 와야지. 어, 가보자고요. 딱 말할게. 이천 불이면 삼백만 원 좀 안 돼요. 그냥 한 이백팔십에서 삼백인데 이걸로 만족 못해요. 예, 이걸로 만족 못합니다. 내가 노후에 늙어서는 만족하겠지만 최근에 꼰돈이 이십억이 넘기 때문에 아직은 만족 못해요. 하루에 오백 벌어도 만족 못해요. 저도 사람인지라 최대한 제 스스로가 멘탈을 잡아보려 하지만 쉽게 잡히지가 않아요. 이걸로는 안 됩니다. 아까는 만족한다며. 그건 아까, 지금은 안 돼요 또. 예. 실시간으로 감정이 변합니다. 예. 나스닥이 미세하게나마 나스닥은 계속 우상향을 해줬거든요. 여기부터 코인도 아까 못 갔으니까 못 간 만큼 지금 이제 가야 되지 않을까. 형은 어디서 익절할 거예요? 그런데 나 지금 삼백 불 라인까지만 딱 보고 있긴 하거든. 국룰이 있어. 지금 이게 횡보가 라인이 조금 조금씩 달라져도 내가 자다 일어나서든 뭐하든 한 번씩 그냥 차트 어떻게 구경해야지 하고 보면 구십사 점 오구를 제일 많이 보더라고. 나는 항상 그냥 우연히 어디쯤 가있나 하면 항상 여기 있더라고. 그래서 여기까지는 뭔가 스프링이 달렸나 싶어서 계속 계속 올라가길래 오백 라인까지는 올라가도 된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여기서 지금 깊게 보면 삼백 불에 자리를 잡는 걸 먼저 봐야 돼 사실. 여기에서 한 번만 거래량 나와가지고 시원하게 뚫어주면 좋겠는데 시간이 새벽 네 시여도 이게 뭐 한국인들이나 시간이 어중간해가지고 일찍 일어났다고 하기엔 너무 이르고 못 잤다고 하기엔 너무 늦은 시간인 거지. 외국은 지금 한창 때야 지금. 특히나 미국은 지금 점심 세 시거든요. 잠깐만, 이거, 이거 진짜 얼마 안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여기 자리 중요하거든요. 백 라인 자리 바로 올리죠. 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살짝 빠졌는데 아까에서는 안 올라가던 게, 아까에서는 안 사던 게 여기서는 사는 게 중요한 거거든. 살짝 내렸는데 올렸잖아. 이게 중요한 거야 지금 이 라인이. 이러고 지금 이십 초 견뎌가지고 다음 봉 넘어가면은 삼백 불까지 논스톱으로 갈 수 있죠. 삼천 불이면 얼마냐? 삼천 달러면 사백삼십만 원이거든요. 만족할까 이걸로? 요 정도면은 씨발 먹고 빠져도 오늘 하루에 달콤한데 이, 이 잠깐만요. 내가 말했죠. 이게 중요하다고. 이 구간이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정신머리 나가가지고 응 이 정도면은 팔아야 땡 이런 새끼 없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고점도 아닌데 지금 제가 볼 때 여기에서 안, 안 팔아야 되는 자리 맞아요. 여기서 안 팔아야. 그렇죠. 씨발 끝났죠 오늘 하루. 예, 오늘 하루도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 두 개 다 팔았어. 끝! 씨발 오늘 하루 깔끔하게 이십만 오천육백 불, 오천 불 벌고 오늘도 칠백만 원, 칠백만 원 깔끔하게 새벽에 와가지고 두 시간 만에 일당하고 저는 꺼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예, 칠백만 원 개꿀띠!